여러분은 마음이 답답할 때 어떻게 대처하시나요? 시간이 약이라고 생각하며 울적하고 답답함이 알아서 없어질 때까지 긴 시간 혼자 참아내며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. 하지만 그렇게 답답한 마음이 전부 해소될 때까지 얼마나 긴 시간을 보내야 하는지는 본인조차도 잘 모르기 때문에 더 우울해질 수 있는데요. 그렇다면 답답함을 조금이라도 빠르게 해소할 수 있는 방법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? 울음 참지 말고 울어버리기. 마음이 답답할 때 금방이라도 눈물이 날 것 같기도 합니다. 하지만 울면 자신이 너무 나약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울음을 억지로 참는 이들도 많이 있는데요. 하지만 가끔은 울고 싶은 마음이 들 때 마음껏 울며 부정적인 감정들을 털어내 버리는 것도 좋습니다. 한바탕 시원하게 울고 나면 울적하고 답답하였던 감정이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운다는 것은 마음을 약하게만 만드는 행동이 아닙니다. 울음을 통해서 감정을 마음껏 표출하는 것은 응어리진 것을 시원하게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의 하나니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. 답답한 마음이 든 이유, 풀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생각하기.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해지는 때도 있지만 그러한 날들이 자주 반복된다면 울적하고 갑갑함이 드는 원인과 해결 방법을 자신에게 묻고 답해보는 것도 좋은 해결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같은 방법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생각을 조용하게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스스로 질문을 던질 때는 주관적이기보다는 최대한 객관적인 입장에서 솔직하게 질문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 질문에 대한 답 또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기보다는 긍정적이고 단순한 방향으로 결론을 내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마음이 답답할 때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자신에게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을 너무 오래 가지거나 지나치게 깊게 생각하고 답하려는 것은 좋지 않으니 최대한 단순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혼자 여행 가보기. 마음이 답답할 때 잘 해소되지 않는다면 혼자만의 여행을 떠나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똑같고 비슷한 일상에서 벗어나 전혀 다른 환경과 분위기를 접하게 되면 마음이나 생각의 전환도 그만큼 쉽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드넓은 푸른 바다를 찾아가거나 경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산에 올라가 있는 자신을 상상해 보세요. 갑갑하던 것이 조금이라도 누그러드는 것 같지 않으신가요?
꼭 거창한 여행이 아니더라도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분위기를 전환해주는 노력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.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울적했던 감정을 풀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. 애로가 있는 분들을 위한 충격적인 해결책. 마음이 답답할 때 참는 대신 울어버리세요. 답답한 마음이 해소되지 않을 때는 스스로 이유와 해결책에 대해 생각해 보세요. 혼자 여행을 떠나 새로운 경험을 하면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마음의 답답함을 빠르게 해소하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.